지난달 주요 소식입니다. 강화교회 입당식, 고흥교회 입당식, 함평교회 입당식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생명의말씀선교회 9월 소식입니다. 요즘 부쩍 높아진 가을 하늘만큼이나 우리의 눈을 높이 들어 하늘 소망을 바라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번 국내 선교 소식은 특별히 우리의 더 커진 소망만큼 더 크고 새로운 모습을 준비하고 있는 갈릴리수양관 소망관 소식 준비했습니다.
영생의 말씀이 선포되는 하계수양회. 매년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선물, 하계수양회. 많은 성도의 희생과 수고의 결실로 새로운 생명들이 태어나는 곳. 우리는 이곳에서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같은 소망을 가지고 복음의 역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2000년 갈릴리 수양관의 한 건물에서 하계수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우리와 가장 오랜 시간을 함께한 이곳. 이곳은 바로 소망관입니다.
이렇게 올 때마다 너무나 마음이 감동되는 게, 제가 처음 여기에 따라왔을 때는 아무 건물이 없었고, 그런데 이렇게 소망관부터 더 지어지고 또 벌써 이것이 낡아져 가지고 더 넓은 건물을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야, 어쩌면 이렇게 작은 숫자 우리 교회를 이렇게 창대하게 하셨을, 그러면서 건물이 늘어난 게 아니라 우리 교회를 키우셨다는 생각이 들어서 참 올 때마다 감사하고.
좀 서운하기도 하고 많은 역사를 이뤄냈는데 없어진다니까. 그렇지만 더 크고 넓은 장소를 또 지어서 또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니까 감사됩니다.
새로운 건물을 짓고서 새로운 영혼들 많이 오셔가지고 와서 참석해서 말씀 듣고 청교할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영생의 기쁨을, 교제의 추억을, 또 전도의 기쁨을 얻게 해주었습니다. 이제는 더 큰 복음의 역사를 기대하며 새롭게 변화하려고 합니다. 옛 소망관이 있던 자리에 재건축이 진행될 텐데요. 소망관 착공식은 9월 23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새롭게 변화될 소망관을 위해 많은 후원과 기도로 함께해 주세요.
이번 달 세계선교 소식입니다. 교회를 더욱 굳건히 세우기 위한 발걸음, 대만 2차 선교 소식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다종교 국가인 대만. 대만 인구의 2.6%만이 기독교인이며 대부분의 사람들이 민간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구원받은 대만 자매님을 시작으로 대만에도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4월에 이어 이번 2차 선교는 8월 24일부터 28일까지 수도 타이페이에서 진행되었는데요. 성경 강연회와 심방, 주일 말씀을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순천교회 담임 목사님이 말씀을 대언하시고 중국어 순차 통역으로 말씀이 전해졌습니다. 이번 집회에서는 대만 자매님의 지인과 가족 등 여러 영혼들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집회와 상담을 통해 새로운 영혼이 거듭나는 기쁜 일도 있었고, 선교팀의 심방을 통해서 완강했던 마음이 열린 분도 있었습니다. 선교 마지막 날, 함께 주일 말씀을 들을 수 있어서 감동이었다는 대만 형제자매님들을 보며 대만에서 일어나는 복음의 역사를 위해 더욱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교회당은 없지만 앞으로 가정에서 모여 함께 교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만의 가정교회가 주님 안에 든든히 서가길 함께 기도합니다.
다음 달 주요 일정입니다. 2017 추계수양회가 9월 22일부터 9월 25일까지 갈릴리 수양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세계선교 일정입니다. 아메리카 대륙의 멕시코 까르멘, 께레따로, 이스따빨라빠, 미국 괌, 에콰도르 과야낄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시아 대륙의 몽골 웁스, 울란바토르, 울란바토르 동부, 아르항가이, 유러 보건트, 방글라데시 다카, 일본 니가타, 나고야, 요네자와, 센다이, 네팔 태초, 필리핀 까비테, 씨잇, 베트남 하노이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유럽 대륙의 독일 도르트문트, 스페인 마드리드 동부, 바르셀로나, 마드리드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선교사 파송 소식입니다. 태국 방콕 교회로 심재신 목사님 파송되셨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는 한가위보다 더욱 풍성한 시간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9월 선교회 소식이었습니다.